뭐, this is a day I've been looking forward to uh, two and a half days. Uh, every once in a while, the revolutionary product comes along that changes everything. Well, Slick and Easy, oh, first of all, fortunately, Slick and Easy did quite good changes around the world. First, comes with Rocky pants. Nylon fabric, very comfortable, easy to wash, and stylish silhouette, pretty cheap price. Of course, quality was good. So we have sold this pants for like, I don't know, probably hundred thousands. And now we are showing a good knitwear like, and also very comfortable warm material. So warm material, it's not a knit, but you can wear it like this. I'm introducing the world 잡스티. 어? <laughs> 아, 근데 벨트가 달라.
아, 애매하게 다르네요.
예, 저, 예.
신, 신발이랑 애매하게 다른 게.
저, 저 신발도 다르고 벨트가 달라. 안경도 내가 안 썼어 오늘. 맞춤 옷이네요.
이렇게.
예.
아, 좋네요. 아, 촉감도 좋고.
원래 것보다 조금 더 얇아지긴 했어요.
네.
더 얇아지고, 그래서 완전히 이너형으로 입을 수 있게 제작돼서 사실 그 절기가 좀 더 길어진 감이 좀 있어요.
음. 네. 음.
네.
슬랙이 이너로 사용이 진짜 좋죠.
아, 그쵸.
예.
네. 워낙 또 그렇게 스타일링 많이 하시잖아요.
예.
근데 되게 비싼 것만. <laughs>
이제 원래 존슨 애드릭이었는데 오늘부터는 잡스.
네. 이제 잡스로.
예.
네. 아, 근데 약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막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흰색 티셔츠에 사만 원 이상 주는 거 아니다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그 개념도 이해가 가긴 가거든요.
네.
왜냐하면은 흰색 티셔츠 너무 오염도 심하고 조금 아무리 좋은 걸 사도 나름대로 그 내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데일리하게 입고 데일리하게 세탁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좀 있고, 좀 더 소모품적으로 일정 주기에 따라서 계속 교체해주는 식으로 더 많이 구매를 하시거나 입으시니까 그러한 관점이 이해가 가는데, 지점들이 니트에서 발휘되기는 쉽지가 않죠.
음. 예. 네. 음. 음.
사실은 니트는 기본적으로 니트 자체가 가격대가 높으니까.
음.
근데 어쩌면은 그런 것처럼 입기에 좋은 친구가 잡스티지 않나.
네.
그러니까 뭔가 소모품적으로 접근하기에도 나쁘지 않은데 사실은 소모품적으로 금방 입고 버릴 수 있는 그런 친구는 또 아니고 굉장히 좀 원단이나 이런 거에 신경을 많이 썼다 보니까 그래서 뭔가 어, 오래 입으실 수도 있지만 접근하기 좋고, 그래서 그냥 진짜 광범위하게 많은 사람들이 찾아줄 수 있지 않나.
음. 네. 네.
어쩌면 로켓 팬츠의 혁신에 근접한 친구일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아. 뭐 이너 아까 말씀드린 좀 단품으로도 활용하기 너무 좋아가지고.
그쵸. 그 요번에 원단 체인지가 되면서 원단이 조금 더 이제 라이트해지면서 더 좋아진 게, 저는 단품으로 활용했을 때의 봄이나 가을에 단품 활용도가 좀 압도적으로 좋아지지 않았나.
네. 음. 네. 음.
기존 거는 좀 따뜻한 거에 엄청 집중돼 있는 느낌이었다면은 이번에는 조금 더 웨어러블한 거에 더 집중이 됐고, 그렇다고 해서 원래 가지고 있었던 어쨌든 이런 이런 원단이 좀 살에 딱 붙어가지고 이너로 딱 받쳐주면은 보온이 엄청 좋아지니까.
네. 네. 네.
네.
아, 근데 피부에 닿는 촉감이 너무 좋습니다.
아, 그쵸, 그쵸.
일단.
아, 그리고 지금 일단 신우님이 입으신 사이즈는 일 사이즈죠.
예, 일 사이즈.
네, 일 사이즈고 그리고 일부터 삼 번 사이즈까지 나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되게 딱 맞게 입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 번 사이즈와 삼 번 사이즈 뭐 요렇게 비교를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스타일적으로 좀 더 넉넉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신우님이랑 비슷한 체격의 이 번 사이즈 가셔도 괜찮지만, 그렇게 입으실 경우에는 이거를 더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 그 위에 뭐 다른 걸 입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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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과정에서 조금 사이즈가 너무 커서 위에 옷이 좀 잘 안 들어갈 수도 있다.
음. 음.
그런 거 한번 고려해 보셔도 될 것 같고, 지금 다 넣어 입었지만 한번 어 이거 한번 빼주셔도 돼요.
뺄까요?
네.
한번.
기장감이 되게 적절해졌습니다.
음.
그래서 단품으로 입, 입기에도 너무 부담스러운 기장감은 아니지만 넣어 입기에도 좋은 기장감이면서 뒤에 라인 이렇게 잡아줘서 뭔가 옆에서 떨어진 거나 뒤에서 떨어진 라인도 되게 단정하게 딱 오므라들어서 막 이렇게 허벌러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본연의 가치에 좀 더 집중되어 있는 그런 패턴감으로 세봉 디렉터님이 또 적절하게 또 터치를 해주셨고, 이 기장이 되게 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짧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기장이 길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넣어 입으시면 되고, 짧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빼서 그냥 이렇게 스타일링 하셔도 괜찮은데, 셔츠 같은 경우에는 막 이만큼 넣어야지 뭐 이렇게 좀 잘 안 빠지고 막 그런 경우가 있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바지 안에 요만큼만 물려 있어도 얘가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 원단이 딸려 올라오는 게 아니라 스판이 있어가지고 얘가 그냥 이렇게 신축되면서 올라오는 거라서 바지 안에 깊숙이 옷을 넣을 필요는 없다.
음.
그래서 오히려 이런 하이브리드한 느낌이 가능하다.
음.
그러니까 빼입기에도 나쁘지 않은 기장감이면서 동시에 넣어 입기도 나쁘지 않은 기장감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원단 때문이지 않을까. 아, 일 사이즈, 삼 사이즈. 그래서 요 정도 실루엣감이고, 뭐 탁 저는 사실 이거 할 때 이 생각을 했거든요.
네. 아, 그,
이거를 위에 입으셔야 돼요. 근데 지금 사이즈 육이라서 좀 큰데, 예, 이너형 터틀넥에다가 그 다음에 뭐 모크넥에다가 그 위에 이렇게 좀 따뜻한 소재의 어, 셔츠 같은 거 레이어링 하시고, 이제 이 위에 뭐 아우터를 딱 걸치면 이제 거의 궁극의 코디가 되는 거죠.
그 좀 크죠, 지금. 음.
솔직히 이 제품이 뭐 어떤 원단을 썼고 뭐 어떻게 만들어졌고 뭐, 뭐 이런 저런 약간 부연 설명들 있잖아요. 그런 게 꼭 필요한 제품인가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왜냐하면은 압도적인 가격대와 압도적인 성능을 갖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입어주시는 분들에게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하지 않는 것도 또 예의가 아닌지라 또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일단 이 티셔츠에 사용했던 원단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티셔츠라고 표현하기도 좀 애매해요. 약간 니트 같은 느낌이 좀 있으니까. 하지만 원단 자체는 어, 코튼과 스판이 혼방되어 있는 원단입니다. 그러니까 스판이 한 사 퍼센트 정도가 혼방이 되어 있는데 원래 이 상의류에 많이 쓰는 그런 원단은 아닙니다. 이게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거에 이게 치깅스나 이런 데에서 많이 사용했었던 그런 원단이긴 합니다. 근데 사실상 그 스판이라고 하는 섬유 자체가 뭐 늘어지거나 막 이렇게 처지거나 뭐 이런 원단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사실 이 스판 자체는 결국에는 그 원단의 복원력을 높이기 위해서, 코튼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이제 천연 섬유들은 자체적인 복원력을 갖고 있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냥 기본적으로는 입으면 입을수록 좀 더 짜임이 성그러지고 늘어지기 마련이죠. 그래서 이제 스판을 통해서 복원력도 가지게 되고 약간의 탄성도 가지게 되면서 실제로 착용했을 때 착용감도 높여주지만, 이제 복원이 필요한 이런 네크라인 같은 경우나 이런 시보리라고 보통 표현하는 이렇게 소매 라인에 조금 더 이렇게 잡아주는 텐션감을 주면서도 동시에 어떤 식으로 막 넣어 입었을 때, 이게 몸을 움직일 때 이게 약간 딸려 올라오는 게 아니라 원단재로 조금 더 이렇게 약간 신축도 됐다가 좀 줄어들었다가 하면서 스판 때문에 이제 복원력 때문에 여기에는 약간 니트처럼의 성질을 가지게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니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짜임 때문에 뭐가 이렇게 좀 늘어나기도 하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뭐 어쨌든 그러면은 약간 이거를 니트로, 원래 이제 이세이 미야케 그 스티브 잡스가 입었던 그, 그 니트도 결국에 니트였잖아요. 그럼 니트로 만들면 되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여러분들 그 니트는 어쩔 수 없이 울 소재를 사용하게 되면 특성상 이물감을 느끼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울 자체가 그런 헤어리하거나 기모감 같은 게 있어가지고 조금 더 따뜻한 그런 느낌을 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지만, 물론 이제 막 진짜 고가의 터틀넥 니트 혹은 모크넥 니트를 구매하실 경우에는 그런 거가 거의 없죠. 왜냐면 정말 좋은 원사, 그리고 원사를 평가공하는 과정에서도 정말 좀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평가공을 하면은 그렇게 느낌을 낼 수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런 친구들, 뭐 로로피아나의 그런 친구들이나 뭐 이런 애들을 우리 모두가 다 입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revolutionary한 프로덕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느낌을 뭐 이렇게 따라한다라기보다는 그러한 인상을 주면서도 더 생활 밀접하고 진짜 입을 수 있는 그런 원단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사용되던 원단들을 세봉 디렉터님이 보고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바꾸어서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무언가로 이렇게 재창조하는 이 과정들이 저는 디자이너나 디렉터의 어떤 역량과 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과적으로는 어떠냐? 우리가 입었을 때 불필요한 것들은 다 덜어내고 진짜 필요한 것들만 남았는데, 근데 가격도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봉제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특히나 그러니까 넥라인이 너무 높지 않고 딱 적당하게 들어갔는데 이렇게 딱 둘러서 이음새가 정말 깔끔하게 갈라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쩌면은 진짜 니트 터틀넥보다 이음새 부분이 훨씬 더 단정하게 마무리가 되어서 목의 이물감을 더 덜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바느질이 눈에 들어오지 않도록 안쪽으로 싹 다 정리가 돼서 뭐 두 번 눌러봤거나 뭐 이런 거는 없지만 깔끔하게 봉제가 되었습니다. 근데 왜 굳이 뭐 이렇게 티셔츠들 같은 거 보면 여기에 뭐 체인 스티치로 눌러박아서 뭐 내구성을 높인다던가 뭐 여러 가지 봉제 기법들 있잖아요. 근데 이런 기법들을 왜 사용하지 않았느냐? 일단 첫 번째, 인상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까지 바느질이 나오는 게 이 제품에 어, 어울리지 않는다. 또한 뭘 레이어링 할 때 굳이 이런 것들이 다 나오는 것보다는 이렇게 깔끔하고 매트하게 촥 떨어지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세봉 디렉터님의 생각이 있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원단 자체, 그러니까 약간 탄성 있는 원단 자체는 겹이 바느질을 해가지고 내구성을 높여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봉제가 구성되어 있는 곳에 힘이 딱 들어가면은 봉제사에 텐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원단이 텐션을 분산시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싱글 봉제만 들어가도 굉장히 높은 내구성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불필요한 것들을 더 더해가지고 무언가를 누군가에게 가중시킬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완성된 이 잡스티 같은 경우에는 오늘처럼 요렇게 입으셔도 괜찮지만 기본적으로 보온도 뛰어나고 그리고 얇기 때문에 그 위에 뭘 어떻게 걸치고 레이어링을 하셔도 겨울 한철 내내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입으실 수도 있는데, 또 약간 날 풀리면은 단품으로 그냥 쫙 입고 다니시면 되는, 제가 봤을 때 어쩌면은 거의 국내 날씨에서는 반년 정도는 입을 수 있는 그런 그런 실용적이면서도 아름다운 아이템이 완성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번에 잡스티가 발매되는 일정하고 또 공교롭게 되게 재미있는 사람이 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사실 이거 다 카와니시상도 다 엮여 있는 그런 일이긴 한데, 이월 달에 일본 출장 때 카와니시상도 만났지만 그때 만났던 분 중에 또 되게 어린 일본 친구가 한 명 있어요. 공교롭게 한국에 온 일정과 잡스티 발매 일정이 맞아져서 이렇게 또 데리고 오게 됐습니다. 아.
日本から来ました。スタイリストアシスタントしてます中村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まあ、T シャツ、あの、感触とか、そう。
結構肌触りが良くて、なんか着てて気持ちいいです。
フィティあのーシルエット的にはうん。
シルエットも大好きです。ゆったりとして。
음, 아, 요게 이거 name이 잡스티.
うん。ねえ。うん。
ジョブスティ。
スティーブ・ジョブズ。
ジョブスティ。
아,
ああ、スティーブ・ジョブズ。
そう。
아, 아, だからあの 얼마 정도의 가격대일 것 같냐고.
結構生地もしっかりしてるんで。
うん。
さんまん
아, 어?
아,
え
さんまん
N?
な、にま んにまんさんぜんえん。
오, 니.
にまんさんぜんえん ?に 万さん千円
오, ぐらいです。
よん、よんまんにせんウォンよんまんにせん
네.
嘘、めっちゃ。
多分。
<laughs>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좀 이너웨어의 그 가격대가 조금 좀 저렴한 편인데, 근데 이런 터틀넥 스타일에는 사실 이런 가격대 이런 제품이 거의 많이 없다.
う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もうこれ本当にいちまいで着るのベストです。
한 장만 입는 거 베스트로.
아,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단품으로.
예, 예. 아,
아.
タートルネックいちまいで着るの好きなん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터틀넥 한 장만 입는 거 되게 좋아하는. あの今からちょっとスナップをちょっとお願いするんですけれども、その弊社にあるそのパンツの中でこういうスタイリングちょっとやりたいなっていうのがあれば、一つ選んでいただいて、そういうスタイリングしてみましょう。
わかりました。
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お願いします。
<laughs>
たった一瞬のこのきらめきを食べ尽くそう二人でくたばるまで。そして幸運は僕らに乗りをまだ行こう、誰も追いつけないくらいのスピードで。それは真相をそんなにもの追いかけた途端に見失っち ゃうの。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급하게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은 촬영을 하셨는데 어떠셨냐고?
きっと
<laughs>
でも本当に短いスパンで新アイテムを出してるのにも出してるのにその生地だったり、あとはデザインだったりがク、クオリティが高くてびっくりしました、本当に。
그런 짧은 span으로 제품을 내도 디자인이라든지 퀄리티, 원단도 포함해서 이런 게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그게 저희 그 세봉 디렉터님이 저렇게 보여도 되게 국내에서는 스킬이 되게 좋으신 편이어서 이것도 첫 번째 원단 때는 불량이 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빠르게 대처하셔가지고 이렇게 완성이 될 수 있어가지고 사실 슬릭앤이지를 그렇게 누가 보면 중구난 방식으로 전개한다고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해도 그걸 브랜드처럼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세봉 디렉터님의 역할이다. 한국에서 처음 온 걸로 알고 있는데.
思ったより寒くて本当にびっくりしました。
아,
でももうこれ着たから大丈夫。美味しいです、食べ物が。あのキンパキンパとスンドゥブ<laughs> とサムギョプサル。
아, 아,
お店で辛いもの好きですかって聞かれて、で辛いもの好きなので好きですって言ったら、めちゃめちゃ辛かった。
아, 일본어 맞아요.
<laughs> ソンスも本当にあのファッションストリートみたいな感じで、お店もデザインが内装にこだわったりしてて、なんで歩くだけで楽しいし。
아, 그래서 사실 제일 궁금한 거는 근데 평소에는 그러면 일본에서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지가 좀
普段は本当に seventies とかの American old style、ブーツカットとか、レ、レザージャケットとか結構着るんで、あのアディケードに置いてるレザージャケットかっこいい。僕が思ういい服はなんだろう、難しいな。でもやっぱり高ければいいってわけでもないし、本当に安くていいものもあるんですけど、やっぱ安い中でもクオリティだったり、本当に長い間、長い期間着続けられるものが自分の中ではいいのかなって思ってます。
어, 근데 좀 비슷해요. 왜냐면은 입어지는 옷이거든. 그러니까 입고 싶은 옷이고 계속 입을 수 있는 옷이고, 그래서 옷이 입어져야, 입어서 사용돼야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좋은 옷이지만 자주 입어지지 않는 옷은 저한테는 좋은 옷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本当に長い間着てたら傷だったり汚れとかも出てくるんで、洋服ってもともとそういうもの、汚れるものなんで、自分に合った汚れがついていくのもいいところだし、うん、同じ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疲れ様でした。
お疲れ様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笑い合える日まで明けてゆく空。